안녕하세요, 방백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배럴 파멸의 전조 무한 탄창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덧배 build 쓰시는 분들한테 도움되길 바라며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무한 탄창이라고 해서 제약 없이 계속해서 무한으로 쓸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Reverse Warfare라는 특수 능력을 활용하여 20초 동안 무한으로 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준비물은 Dust Storm shotgun총과 핵심 방어구 경질 전술화 그리고 딱딱한 생강사탕이라는 음식이 필요합니다. 음식 레시피 위치는 추락지점으로 가셔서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따라가시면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Reverse Warfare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발동이 되면 바닥에 장판이 깔리며 무기 데미지 20% buff를 획득할 수 있어요. 지속시간은 5초간 지속됩니다. 여기서 생강사탕이라는 음식을 드시게 되면 5초 더 연장할 수 있는데 버그인지 음식 tooltip이 잘못된 건지 모르겠지만 총 20초까지 연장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20초는 확보한 상태에서 핵심 방어구 경질 전술화 옵션을 이용해서 초당 한 발 자동장전 효과를 얻게 되면 이제 우리는 20초 동안 Reverse Warfare 영역 안에서 무한으로 총알을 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막상 위의 내용대로 해보시면 초당 한 발의 자동장전이 발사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는데요. 그래서 준비물에서 Dust Storm shotgun총이 필요했던 이유입니다. Dust Storm shotgun총의 무기 특성을 보시면 총기 교체를 하게 되면 Reverse Warfare가 발동됩니다. Reverse Warfare에 관해 여러가지 실험을 해봤으나 무기 데미지 20%와 발속 15% 증가는 중첩이 되지 않았으나 초당 한 발의 자동장전만큼은 개별적으로 적용되는 듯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교집합 부분에서는 계속해서 쏠 수 있었지만 아닌 쪽에선 쏘다가 총알이 떨어져 탄창을 채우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Cradle Heavy Duty 연계를 찍어 같이 사용해주시게 되면 50%의 더 넓은 범위와 데미지 증가 5%까지 챙길 수 있고 Reverse Warfare 총 4개까지 설치가 되는 걸 볼 수 있네요. Reverse 범위 안에 있어야 모든 게 적용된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세팅 저장으로 평소 tracking boots를 신고하시다가 보스방 입구에서 경질 전술화 세팅으로 바꾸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배럴 파멸의 전조 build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현재까지 대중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build를 간단히 알려드리자면 격렬로 세팅하시면 되고요. 총 모듈에는 인장증폭, 헬멧에는 어드밴티지, 마스크에서는 전면 수배, 상의에는 critical 피해 강화, 바지에는 재보급, 장갑에는 critical 강화, 신발에는 돌격이나 엄호 준비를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튜닝 속성으로는 대형 크왁크왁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매하실 때 크리 확률은 10%만 되면 크리 100%가 되니 비싼 거 사지 마시고요. 조금 더 딜에 욕심이 나시는 분들은 크리 확률 15% 이상으로 구매하시고 장갑 모듈에서 크리티컬 강화 대신 크리티컬 피해 강화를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Cradle은 이렇게 사용해주시고 남는 하나는 보조무기에 맞게 선택해주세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방백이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